아내가 오전 일찍 집을 나간다. 어디 가냐 물었더니 되돌아오는 대답이 퉁명스럽다.
어디를 가던지 일일이 보고해야 돼요?
이러는 거다. 찍소리도 못하고 궁금증만 증폭된다. 아내가 저녁 늦게 들어왔는데 못 보던 브라우스도 입고 있고 기분이 엄청 좋아 보인다. 일주일여가 지나갔다. 일요일이다. 아내가 또 나가면서 그런다.
나 나갔다 올 테니 점심, 저녁은 알아서 해결하슈.
어디 가는데? 하는 소리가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꾹 눌러 삼켰다. 교회 가는 것도 아니고 엊그제 장모님을 만나고 왔는데 친정에 갔을 리도 없고 하루 종일 아내의 행적이 궁금했지만 인내심을 최대한 발휘하여 전화도 하지 않고 혼자 끙끙 앓기만 했다. 밤늦은 시간에 아내가 들어왔는데 술 냄새가 약간 나고 기분도 엄청 좋아 보인다. 일주일 열흘 간격으로 이런 일이 반복된다. 뭔가 수상한 일이 있다. 외출할 때면 발걸음 가볍게 나가고 집에 들어와서는 흥분이 가시지 않은 얼굴이다. 분명히 남자가 생긴 거야. 피를 말리는 고통이 엄습한다. 좋다. 이대로 피가 마르느니 내일은 내 인격이 망가지는 한이 있어도 아내의 핸드폰부터 열어보고 추적에 들어가야겠다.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다.
엄마, 어제 괜찮았어요?
왜? 엄마한테 뭔 일 있었냐? 아들은 직장 관계로 성남에서 방을 얻어 혼자 생활하고 있다.
어제 제 방에 오셔서 청소해놓고 빨래 해놓으시고 저녁에 저하고 삼겹살에 소주를 마셨는데 가실 때 좀 취하신 것 같아서요.
그랬구나. 아내는 수시로 아들 방에 가서 반찬도 만들어주고 청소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오는 거였구나. 그 브라우스도 아들이 사준 것이고. 이런 괘씸한 말을 해야지 말을. 모자가 작당하여 멀쩡한 부만 의처증 환자로 만들어 놓다니.